야호! 오늘은 교회에서 달걀 먹는 날이네. 이야, 내가 다른 친구들보다 더 많이 먹어야지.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영옥아, 오늘은 달걀 먹는 날이 아니잖아.
아니긴 뭐가 아냐? 이렇게 교회에서 달걀을 주는데. 그렇지, 얘들아.
어, 너 정말 오늘은 부활절이기 때문에 달걀을 먹는 거야.
뭐? 부활절? 그게 무슨 말인데? 어쨌든 난 달걀이 제일 좋아. 달걀, 달걀, 달걀. 먹는다.
너희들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선생님, 영욱이가 오늘이 부활절인 것도 모르고 달걀 간식만 먹으려 해요.
야, 너들은 모르면 어쩌냐? 너 자꾸 내가 부활절이 뭔지 모른다고 소문내고 다닐래? 너 나한테 혼 좀 나볼래?
영욱이가 아직 부활절에 대해 잘 모르나 보구나.
네, 선생님. 달걀 먹는 날이 아닌가요?
선생님께서 부활절에 대해 가르쳐 주세요.
그래, 부활절이 어떤 날인지, 얼마나 기쁜 날인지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여러분도 함께 들어보아요.
네.
목소리가 작네. 함께 들어보아요.
하나님의 아들이면 뭐하나? 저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면서.
예수님, 예수님.
어이, 거기! 하나님의 아들이면 한번 내려와 보시지. 흥!
그 뒤에 예수께서는 모든 일이 이루어졌음을 아시고 성경 말씀을 이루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거기에 신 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있었는데 사람들은 한 손에 그 신 포도주에 듬뿍 적셔서 히솝을 내에다가 꿰어 예수의 입에 대었다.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드시고 다 이루었다 하고 말씀하신 뒤에 머리를 떨어뜨리시고 숨을 거두셨다. 백부장과 그와 함께 예수를 지키는 사람들이 지진과 여러 가지 일어난 일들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여 말하기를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하였다.
그런데요, 선생님. 예수님은 죄도 없는데 십자가에서 죽으셨나요?
그것 말이야. 예수님께서 죄를 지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 대신 죽으신 거야.
죄를 지으신 사람 대신이요?
그래, 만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지 않으셨다면 네가 바로 십자가에서 죽어야 했어. 왜냐면 우리들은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이란다.
맞아요, 선생님. 저는 정말 나쁜 짓을 많이 했어요. 저는 정말 죄인이에요.
하지만 영욱이뿐만 아니라 선생님도 그리고 우리 친구들 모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야.
선생님, 저도 그럼 죄인이에요. 저도 사실 나쁜 짓 많이 했거든요.
그래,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셔서 죽으셨으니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돼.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죄가 모두 용서되니까.
선생님, 저는 그럼 예수님 믿을래요.
선생님, 저는 정말 나쁜 아이인데요. 그래도 예수님 믿을게요.
그래, 우리 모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자.
선생님, 그런데요.
예수님이 이대로 죽으시는 건가요?
아니, 그렇지 않단다. 아까 영욱이가 부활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지? 부활은 바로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말하는 거란다.
우와, 대박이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셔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어도 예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구원을 받게 된 것이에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예수님이 구원을 주셨다는 것을 믿으시죠? 믿으시나요? 자, 다음으로 한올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찬양 활동을 준비했대요. 차은혜 목사님 나와주셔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소개해 주세요.